안녕하세요. 이번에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마태오복음 3장 5절입니다. 바로 시작해 볼까요?
자, 먼저 우리에게 익숙한 가톨릭 성경의 번역본부터 한번 보시죠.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르단 부근 지방의 모든 사람이 그분께 나아가라고 되어 있네요. 과연 이 번역이 원문이 가진 그 느낌을 얼마나 잘 살리고 있을까요? 지금부터 원문을 보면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죠.
네, 그럼 이제 이 구절이 원래 언어인 그리스어로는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볼 시간입니다.
제가 한번 천천히 그리고 정확하게 읽어드릴게요. 잘 들어보세요. Τότε ἐξεπορεύετο πρὸς αὐτὸν Ἱεροσόλυμα καὶ πᾶσα ἡ Ἰουδαία καὶ πᾶσα ἡ περίχωρος τοῦ Ἰορδάνου.
좋습니다. 이번에는 소리 하나하나에 좀 더 집중하실 수 있도록 우리말 발음으로 더 천천히 읽어볼게요. Τότες, ἐξεπορεύετο, πρὸς αὐτὸν, Ἱεροσόλυμα, καὶ πᾶσα ἡ Ἰουδαία, καὶ πᾶσα ἡ περίχωρος τοῦ Ἰορδάνου.
자, 이제 이 문장을 이루고 있는 단어들을 하나하나씩 뜯어보면서 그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찾아보겠습니다.
첫 번째 단어, τότε입니다. 이건 우리말 번역 그대로 그때에 라는 뜻이에요. 이 한 단어로 이 모든 사건이 벌어지는 시간적 배경이 딱 설정되는 거죠. 마치 연극의 막이 오르는 신호탄 같달까요? 다음은 ἐξεπορεύετο, 밖으로 나아가다 라는 뜻인데 굉장히 역동적인 동사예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점은요. 이게 그냥 한 번 나갔다는 게 아니에요. 마치 강물이 흐르듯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는 그런 생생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. 멈추지 않는 거대한 행렬이 상상되지 않으세요? 세 번째 단어는 πρός입니다. 주를 향하여라는 뜻인데 이 단어 덕분에 우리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흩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명확한 목적지를 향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.
이어서 αὐτόν, 그에게 라는 뜻의 대명사인데요. 바로 앞에 나온 πρός랑 합쳐져서 그에게로라는 방향을 완성하죠. 여기서 그가 누구겠어요? 바로 세례자 요한이죠. 드디어 이 거대한 행렬의 목적지가 밝혀졌네요.
자, 그리고 그 행렬에 참여한 첫 번째 무리가 등장합니다. 바로 히에로솔류마, 즉 예루살렘이죠. 당시 모든 것의 중심지였던 예루살렘에서부터 이 움직임이 시작된 겁니다.
다음은 και예요. 아주 흔한 단어죠. 그리고라는 뜻인데 이게 신호탄이에요. 아, 예루살렘이 끝이 아니구나, 더 있구나 하고 알려주는 거죠.
자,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. 바로 πᾶσα예요. 모든, 전체라는 뜻인데 이 단어 하나가 이 구절의 스케일을 확 키워줍니다. 그냥 유다 지방이 아니라 온 유다, 그러니까 일부가 아니라 지역 전체가 들썩이는 거대한 현상이었다는 걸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죠.
다음 ἡ는 아주 짧은 단어인데요. 특정한 무언가를 콕 집어주는 역할을 해요. 영어의 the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. 그냥 아무 유다가 아니라 바로 그 유다 지방을 말하는 거죠.
그리고 바로 그 장소가 유다에야, 즉 유다 지방입니다. 앞에서 본 πάσα, ἡ랑 합쳐져서 모든 유다, 유다 지방 전체를 의미하게 되는 거고요.
이번엔 περίχωρος라는 단어네요. 이건 주변 지역이라는 뜻인데 어떤 중심지를 둘러싼 그 근방 전체를 가리키는 말이에요. 근데 과연 어디의 주변 지역일까요? 그 힌트가 바로 다음에 나오는 τοῦ에 있습니다. 이건 뭐뭐의 라는 소유의 의미를 더해주는 단어예요. 이 단어 덕분에 주변 지역이 어디에 속한 건지 알 수 있게 되죠.
그리고 마지막 단어 요르다누가 그 답을 딱 알려주네요. 요르단 강이라는 뜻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까지 다 맞춰졌어요. 사람들은 예루살렘, 온 유다, 그리고 요단강 주변의 모든 지역에서부터 쏟아져 나오고 있었던 겁니다.
자, 이렇게 단어들을 하나씩 다 살펴봤네요. 이제 이 조각들을 합쳐서 문장 전체가 그려내는 큰 그림이 무엇인지 한번 제대로 느껴볼 차례입니다.
핵심만 딱 정리해볼까요? τότε가 바로 그때 하고 시간을 정해주고요. 예루살렘과 온 유다 같은 모든 사람들이 πρὸς αὐτόν, 즉 그분께로 향하고 있었죠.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다? 모든이란 뜻의 πᾶσα가 두 번이나 쓰여서 이게 일부가 아니라 그야말로 지역 곱하기 전체가 움직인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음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περίχωρος가 그 무대가 바로 요단강 주변 온 동네였다고 콕 집어주죠. 어떠세요? 정말 엄청난 인파가 눈앞에 그려지지 않나요?
좋습니다. 이제 각 단어가 가진 이 생생한 의미를 마음에 담고 이 문장을 마지막으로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.
아마 처음 들었을 때랑은 완전히 다르게 들릴 거예요. 자, 이제 이 단어들의 진짜 의미를 아는 여러분에게 이 문장은 어떻게 다가오나요? 그 울림을 한번 직접 느껴보세요.
Τότε ἐξεπορεύετο πρὸς αὐτὸν Ἱεροσόλυμα καὶ πᾶσα ἡ Ἰουδαία καὶ πᾶσα ἡ περίχωρος τοῦ Ἰορδάνου.
그냥 번역문만 읽었을 때는 온전히 느낄 수 없었던 그 거대한 움직임과 역동성이 이제는 느껴지시죠? 네, 이렇게 마태오복음 3장 5절을 원문으로 함께 살펴봤습니다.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